좀벌레가 사람을 물기도 합니다. 사람의 각질을 파먹다가 사람의 피부 조직을 이렇게 물어뜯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살짝 발진이 일어나고 가렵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해충헌터 모스헌터 이대일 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좀벌레 퇴치에 관련하여서 정보를 전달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좀벌레 퇴치에 관련하여 많은 정보를 습득할 수 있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옷벌레라고 불리기도 하는 좀벌레는 국내에 삼백여 종이 살고 있습니다. 좀벌레의 크기는 팔에서 십일 밀리미터 정도 되고 열한 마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마디는 거의 퇴화되어 있는데 끝부분에 세 갈래의 털이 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좀벌레는 어둡고 습기가 많고 따뜻한 곳을 좋아합니다. 좀벌레는 매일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알을 낳으며 삼, 사 개월 정도면 성충이 됩니다. 그리고 삼 년을 살 수 있습니다. 옷벌레라고 불리우는 좀벌레는 국내에 삼백여 종이 서식을 하고 있고, 그 중에 저희가 자주 보는 흰색 좀벌레와 회색 좀벌레, 갈색 좀벌레가 있는데 색깔에 따라 그렇게 나눠 부르기도 합니다. 좀벌레는 전염병을 매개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셀룰로스로 된 거의 모든 것을 갈굴 수가 있고 천연섬유나 전분 등을 주 먹이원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벽지나 의류 등을 긁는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드문 경우이기도 한데 좀벌레가 사람을 물기도 합니다. 사람의 각질을 파먹다가 사람의 피부 조직을 이렇게 물어뜯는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살짝 발진이 일어나고 가렵습니다. 근데 경우에 따라서 알러지 반응이 일어나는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다른 각각의 다른 반응들을 볼 수 있으며 신체의 각각 다른 부위에 발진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좀벌레가 생기는 이유는 일단 외부에서 침입을 하는 게 일 단계입니다. 그 일 단계를 거치게 되면 집 안으로 들어와서 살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야 됩니다. 그 살 수 있는 공간은 목조 구조물의 틈새나 어두운 곳, 또 어둡고 습하고 따뜻한 곳이어야만 합니다. 그 습성을 볼 때 사람의 생활 습성과 똑같습니다. 벌레와 사람의 생활 습성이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좀벌레가 사람이 사는 모든 환경에 다 적응을 할 수 있고 살 수 있기 때문에 바깥에서 들어왔다면 집 안에 어느 틈이나 들어가서 살 수 있습니다. 좀벌레는 기본적으로 야행성입니다. 그래서 낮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잘 찾아보면 후추 같은 알갱이가 떨어져 있고 좀벌레의 허물이 있을 수도 있고 노랗게 변색된 부분을 볼 수도 있습니다. 좀벌레가 갈근 흔적을 보고도 찾을 수 있는데, 좀벌레는 지류를 갈글 때 불규칙하게 갈습니다. 동그랗게 이렇게 이쁘게 갉는 게 아니라 아주 불규칙하게 갉아놓기 때문에 그런 모양을 보신다면 좀벌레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주변의 틈새, 어두운 곳, 습한 곳 이런 곳을 점검해서 좀벌레를 찾아보시면 볼 수 있습니다. 집안에 목조 구조물이나 장판이 깔려져 있다면 그 아래는 꼭 보셔야 됩니다. 장판 아래쪽을 보시면 콘크리트와 벽 사이가 갈라져 있는 틈이 있는데 그 틈 사이는 기본적으로 습하고 따뜻합니다. 만약에 그 동그랗게 아주 이쁘게 책을 이렇게 파고 들어간 벌레가 있었다면 그거는 좀벌레가 아니고 빗살 수염벌레입니다. 검진을 통해서 좀벌레의 서식지를 찾아냈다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잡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는 살충 작업입니다. 살충제를 그 서식지 틈새에다가 분무해 주시면 간단하게 끝납니다. 이 작업을 한 이 주 간격으로 두세 번 정도 해주신다면 완벽하게 없앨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민간요법이 있는데요. 민간요법에는 신문지를 적셔서 트랩을 만드는 겁니다. 좀벌레가 그 젖은 신문지 속을 파고 들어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좀벌레가 많은 구역에 이것을 놓고 일정 기간 기다렸다가 그걸 나중에 태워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트랩을 만드는 건데 병 트랩입니다. 좀벌레는 매끈한 곳을 타고 오르지 못하는 그런 맹점이 있습니다. 그걸 이용한 트랩인데 그냥 일반 유리병에 뭐 잼병 같은 거에다가 겉에다가는 잘 타고 오를 수 있게 시트지나 테이핑을 좀 해주신 다음에 내부에 빵 쪼가리, 탄수화물 종류를 넣어 놓습니다. 그렇게 그냥 좀벌레가 많은 곳에 놔두면 좀벌레가 탄수화물을 섭취하러 그 안으로 들어갔다가 빠져나오지 못하고 그대로 잡혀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규조토라는 흙이 있는데 규조토를 뿌려놓습니다. 규조토의 특성은 현미경으로 이렇게 크게 확대해 보면 끝이 아주 날카롭습니다. 사람한테는 그냥 고운 가루처럼 느껴지지만 벌레들한테는 굉장히 날카로운 가시나 마찬가지입니다. 그 규조토를 지나간다면 지나간 다리나 몸통에 스크래치가 납니다. 그쪽에서부터 수분이 점점 빠져나와서 탈진해서 죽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붕산이 있습니다. 붕산 같은 경우는 함부로 쓰면 안 됩니다. 사람한테 너무 안 좋은 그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근데 붕산을 쓰게 되면은 오랫동안 남겨놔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랫동안 남겨놓게 되면 사람한테 안 좋은 영향을 언제든지 줄 수 있습니다. 한정적인 공간에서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으로는 시트러스 계열의 허브 오일이나 라벤더 오일, 이런 오일들을 뿌려놓는 방식인데요. 좀벌레가 많이 나온 구역이 있었다면 처음에 퇴치 과정을 거치고 난 이후에 오일을 뿌려놓으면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좀벌레는 퇴치보다 예방이 더 중요합니다. 좀벌레 예방하는 방법은 뭐 다양하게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습기를 낮추는 겁니다. 뭐 일상적으로 저희가 생활할 때 습기가 뭐 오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로 생활하면 사람이 딱 그 좋은 환경이 되는데, 벌레들한테도 그 정도가 굉장히 좋은 환경입니다. 그래서 습도를 사십 이상으로 낮추게 된다면 좀벌레가 살기 힘든 환경이 되기 때문에 습도를 낮추는 걸 가장 먼저 하셔야 되고요. 좀벌레 퇴치 후에 그 퇴치가 된 틈새는 반드시 메워주셔야 되고요. 사람의 피부의 각질이나 섬유성 먼지 등을 섭취하기 때문에 평소에 기본적으로 먼지를 제거하는 청소를 지속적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요즘에는 로봇 청소기라는 좋은 도구가 있습니다. 로봇 청소기로 평소에 먼지들을 제거한다면 구석진 곳, 손 닿지 않는 곳에 먼지 제거만 직접 해주시면 충분히 예방이 됩니다. 옷장이나 장롱 내부에 나프탈렌을 놓는 경우가 있는데, 나프탈렌을 놓으면 어느 정도 예방 효과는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나프탈렌을 놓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습도를 줄이고 먼지를 제거하고 틈새를 막아주는 걸로 예방이 충분히 됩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좀벌레에 대한 정보와 퇴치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좀벌레뿐 아니라 다른 해충에 대해서 고민이 있으신 분이 계시다면 언제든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